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시즌3가 되면서 각 직업별 스킬 effect 및 수치 등이 변경되어 다시 한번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우선 바이킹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이 번역이 되어 있는 것들은 헷갈리시지 않게 번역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 스킬입니다. 무기 마스터. 방패 없이 무기를 사용할 때 공격력과 공격 등급이 상승하는 passive 스킬입니다. 다음 Charge. 전방으로 돌진하여 부딪힌 적에게 arcane 데미지를 입히고 충돌한 적을 기절시킵니다. 금광불개. 방어력을 높여주는 passive 스킬입니다. Devastating Charge. Charge로 공격 시에 파동을 방출해서 추가 arcane 데미지를 입히고 적의 공격 등급을 낮춥니다. Norse Resistance. 모든 저항을 증가시키는 passive 스킬입니다. Defensive Shout. 방어력을 buff하는 함성 스킬입니다. 오딘의 분노. Arcane 데미지를 입히고 주변 적을 기절시키는 함성 공격 기술입니다. Battle Agility. 이동 속도를 높이는 passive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Combat Orders. 최대 생명력과 마나를 buff해주는 함성 스킬입니다. 다음 좌측 스킬 시연입니다. 첫 번째 Charge. 기본 스킬이고 다음은 Devastating Charge를 찍은 후 Charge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Defensive Shout. 세 번째 오딘의 분노. 네 번째 Combat Orders. Combat Orders 스킬은 Illusionist 기술 중에 Combat Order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헷갈리시지 않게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우측 스킬입니다. 지진타. 정면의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쓰러뜨려 기절시킵니다. 돌진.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를 올려주는 passive 스킬입니다. 던지다. 몬스터를 집어던져 부딪히는 적을 넘어뜨리고 기절시킵니다. 열의. 공격 등급이 높여진 빠르고 강력한 공격을 3회 실시합니다. 이미르의 용사. 공격 피해와 공격 등급이 증가된 냉기 공격을 하여 적을 얼리고 회전하는 도끼를 생성합니다. 다음 Whirlwind. 무기를 회전시켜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입힙니다. 충격파. 적을 공격하여 광역 피해를 입히는 충격파를 발생시키고 적을 기절시킵니다. 다음 선풍. 적에게 공격을 명중시킬 때마다 데미지, 공격속도, 이동속도 상승을 최대 8stack까지 중첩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광분. Whirlwind를 시전할 때 작은 토네이도를 방출하여 Whirlwind 데미지의 일부분으로 적에게 피해를 입힙니다. 다음은 우측 스킬 시연입니다. 첫 번째 지진타. 두 번째 던지다.
세 번째, 열의. 네 번째, 이미르의 용사. 다섯 번째, 휘린드. 다음은 광분이 추가된 휘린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풍. 이상 여기까지 시즌3 바뀐 바이킹 스킬 설명 및 시전 영상이었고요. 시즌이 진행되면서 변경되는 점이 분명 존재할 것이기에 지금처럼 많은 변경점이 존재한다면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일 오후 9시에서 12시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방송하오니 편히 오셔서 질문하시고 답답하지 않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